일본 경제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잃어버린 삼십 년을 떠올리실 텐데요. 근데요, 만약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던 그 일본이 지금 완전히 달라지고 있거든요. 네, 바로 일본 부동산 시장에서 거대한 대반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옛날 경제 공식은 이제 통하지 않을 정도예요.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는 건데 이게 또 아주 흥미로운 역설들로 가득합니다. 바로 이 말처럼요. 지금 일본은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던 모습과는 정말 완전히 다른 곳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패러다임이 확 바뀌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놀라운 변화의 지침서는요. 바로 해외 부동산 투자자문 전문 기업이죠. 글로벌 피엠씨의 김용남 대표님이 뉴스핌 칼럼을 통해 제시한 이천이십육 년 일본 부동산 투자 전략을 바탕으로 합니다. 자, 그럼 그 새로운 지도를 한번 같이 펼쳐볼까요? 자, 첫 번째 역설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오피스 시장 얘긴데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급이 막 쏟아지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위기가 와야 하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핵심이에요. 우리가 배운 경제학 교과서대로라면 공실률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임대료는 폭락해야 맞는데 과연 일본의 현실도 그럴까요? 일본 지도를 딱 펼쳐보면 정말 재밌는 그림이 그려져요. 한쪽, 그러니까 후쿠오카나 나고야 같은 곳에선 오피스 공급이 말 그대로 폭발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인 오사카는 앞으로 삼 년 동안 새 오피스 공급이 아예 딱 끊겨버리는 공급 절벽 상황이라는 거죠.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으세요? 나고야만 봐도요, 기존 A급 오피스 전체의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물량이 쏟아지는데도 공실률은 아주 잠깐 올랐다가 바로 안정될 거라고 해요. 후쿠오카는 더해요. 역대급 공급인데 공실률 상승이 겨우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에 그칠 거랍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자, 이 말도 안 되는 역설에 풀어줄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질적 향상, 영어로는 Flight to Quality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업들이 이제 사무실을 그냥 일하는 공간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고의 인재들을 우리 회사로 데려오기 위한 아주 중요한 전략적 무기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낡고 불편한 옛날 빌딩은 버리고 최신 시설을 갖춘 새 빌딩으로 다들 몰려드는 겁니다. 이 비유가 딱 들어맞죠? 최신식 대형 쇼핑몰이 딱 생기면 주변에 작은 가게가 아무리 많아도 사람들이 전부 그리로 쏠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다들 더 좋고 새로운 걸 원하니까 신축 빌딩들은 나오는 족족 채워지는 거죠. 결국 이 공급 과잉이라는 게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시장이 얼마나 활기찬지를 보여주는 축복이 된 셈입니다. 자, 오피스 시장은 이렇고요. 그럼 주택 시장은 어떨까요? 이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여기서도 아주 기가 막힌 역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억 일천만 엔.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이게 바로 도쿄 이십삼 구 신축 아파트의 평균 가격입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십억 원이 그냥 훌쩍 넘어요. 웬만한 월급쟁이는 정말 평생 만져보기도 힘든 넘사벽 수준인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두 번째 역설이 나옵니다. 집값이 너무 비싸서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역설적이게도 도쿄의 고품질 임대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시장 중 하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이 현상을 보면요, 두 가지 힘이 작용해요. 밀어내는 힘과 끌어당기는 힘. 먼저 저 살인적인 집값이 사람들을 에이, 집 사는 건 포기하자 하고 임대시장으로 밀어내고요. 동시에 재택근무가 늘고 월급도 오르니까 이왕이면 더 좋은 데서 살자 하는 고품질 임대를 원하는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지는 거죠. 이 두 힘이 만나서 시장을 폭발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 비유를 보면 무릎을 탁 치게 되죠. 내 집 마련이라는 게 이제는 너무 높아진 사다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리해서 저걸 오르려고 하기보다는 그 아래에 넓고 튼튼하게 펼쳐진 안전망, 즉 쾌적한 고급 임대주택에서 사는 걸 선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죠. 자, 그럼 이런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돈 버는 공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싼 이자로 돈 빌려서 그 이자 차이만큼 먹는다, 이런 금리 차이 게임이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게 아니에요. 이제는 내가 가진 부동산의 임대료를 얼마나 꾸준히 올릴 수 있는가 하는 임대료 성장 게임으로 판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 비유를 들어보세요. 과거 투자가 그냥 저금리라는 순풍 타고 잔잔한 호수 위를 떠다니는 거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의 투자는 임대료 성장이라는 아주 강력한 엔진을 달고 거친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해는 더 힘들어졌지만 제대로만 하면 훨씬 더 큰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성공하려면 투자 법칙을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첫째, 이제 금리만 쳐다보면 안 돼요. 임대료가 쑥쑥 클 만한 자산을 찾아야 하고요. 둘째, 신축이 너무 비싸니까 차라리 기존 건물을 사서 멋지게 리모델링하는 가치 부과 전략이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셋째, 도쿄만 보지 말고 후쿠오카나 삿포로 같은 다른 도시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야 한다는 것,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오피스 시장의 역설, 주택 시장의 퍼즐, 그리고 새로운 투자 규칙까지 정신없이 달려왔는데요. 그런데 이 모든 현상들, 이 모든 변화를 뒤에서 움직이는 단 하나의 아주 근본적인 힘이 있습니다. 일본 부동산 시장의 판 자체를 뒤엎어버릴 만큼 강력한 힘, 과연 그 정체는 뭘까요? 바로 심각한 노동력 부족입니다. 좀 의외인가요? 일본 사회의 가장 큰 골칫거리인 이 구조적인 문제가 아주 역설적이게도 지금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니까 기업들은 한 명의 인재라도 더 데려오고 뺏기지 않으려고 그야말로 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인재 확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전략적 무기가 뭔지 아세요? 바로 부동산입니다. 더 좋고 더 쾌적한 사무실을 제공하는 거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질적 향상 수요를 폭발시키고 시장의 모든 규칙을 바꾸고 있는 진짜 이유인 겁니다. 자, 이렇게 긴 잠에서 깨어난 일본 부동산 시장. 과연 이 역동적인 변화가 드디어 잃어버린 삼십 년의 악몽을 끝내는 진짜 회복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이건 그냥 또 다른 종류의 불확실성으로 들어가는 일시적인 과도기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우리가 함께 펼쳐본 이 새로운 지도를 들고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